올해 중순 캠퍼스 복음화를 위하여 경기도 한 대학교에서는 캠퍼스 전도 활동이 한창이었습니다. 캠퍼스 재학생과 교직원, 주민을 대상으로 진행된 전도는 하나님의 말씀과 가르침을 배우는 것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기독교 공동체로서 하나님의 사역자가 되어 자발적인 전도운동을 일으키도록 동아리 지도교수의 가르침과 지역사회 협력교회 목사의 도움으로 1973년 개교 이래 매년 진행되고 있습니다. 캠퍼스 전도를 통하여서 한 학생은 코로나19로 인해 비대면 수업이 계속되어 왔는데 이렇게 캠퍼스에서 학생들을 대면하여 전도를 진행할 수 있어 뜻깊은 시간이었다고 전했으며, 또 다른 학생은 전도와 노방 찬양을 통해 학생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어 기뻤다며 은혜의 소식을 나눴습니다. 또 부산 지역에서는 교내 기독교 동아리끼리 모여 연합기도회를 갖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이 기도회는 코로나19로 중단되었다가 3년 만에 다시 개최되었고, 기독교 신앙에 대한 비판적인 시각이 만연한 시대에 더욱 복음의 확신을 가지고 복음으로 살아가자며 설교를 전해주었습니다. 최근 전국 교사와 학생 약 450여 명을 대상으로 진행한 설문조사에서 캠퍼스뿐 아니라 고등학교에서도 기독교 동아리를 통해 신앙 성장에 도움이 되었다는 설문 답변이 83%로 큰 수치를 차지하였습니다. 기독 동아리와 같은 작은 믿음의 공동체들을 통하여 미래 세대의 학교와 캠퍼스마다 부흥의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설문에 임한 학생들 중 기도 공동체에 참여한 이유로 기도 혹은 예배를 드리고 싶어서라는 답변이 가장 많았습니다. 또 기독 동아리를 통해 생활 속에서 기도하고 예배할 수 있었다. 동아리 활동을 통해 예수님을 믿게 되었다는 고백 또한 들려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미래 세대의 기독 동아리 공동체라는 공통된 틀 안에서 각자의 방법대로 전도하고 예배하며 주님을 드러내는 모든 시간 가운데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지속적으로 행하고 계십니다. 이때를 놓치지 않고 모든 지역 캠퍼스에 작음의 공동체가 일어나 전도와 제자 양육의 불길이 타오르며 부흥의 새 물결이 임하는 역사가 임하도록 청년 세대가 깨어 더욱더 주님을 향해 전진해 나아가도록 함께 힘써 기도해야 할 때입니다.
너는 청년의 때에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 곧 곤고한 날이 이르기 전에, 나는 아무 낙이 없다고 할 해들이 가깝기 전에, 해와 빛과 달과 별들이 어둡기 전에, 비 뒤에 구름이 다시 일어나기 전에 그리하라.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모든 청년 세대가 창조주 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며 각 캠퍼스 안에서 복음 들고 끝까지 전진해 나가도록 캠퍼스 복음화를 위하여 전도하는 전도의 불씨가 전 지역 가운데 퍼져 본질적, 선교적, 교회적 공동체로 세워지는 캠퍼스가 되도록 한국교회가 한 마음 한 뜻으로 기도하여 청년 세대가 담대히 주를 증거하며 주님의 증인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